오늘 알아볼 종목은 바로 아이티켐입니다. 최근 상한가를 기록하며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았는데요. 과연 아이티켐은 왜 이렇게 뜨거운 걸까요? 아이티켐은 첨단 소재 씨디엠오 기업으로 의약품과 이차 전지, 전자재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알앤디부터 생산, 품질관리까지 전 과정을 독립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 일 아이티켐은 전날 종가보다 삼십 퍼센트나 상승하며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상장 초기부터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이 높았던 데다 최근 공모주 시장의 분위기도 긍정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입니다. 물론 주식 투자는 항상 위험이 따릅니다. 아이티켐의 성장 가능성은 높지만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기업의 재무 상태와 시장 상황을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아이티켐에 대한 여러분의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해드렸기를 바랍니다.